어렸을 적에 꿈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이것저것 배우고 싶은 것들이 많았었는데 저는 저희 집이 가난한지 몰랐었기 때문에 그냥 부모님한테 이것저것 학원을 보내달라고 많이 졸랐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부모님이 단 한 곳도 <laughs> 보내주시지 않으셨어요. 물론 이제 돈이 없어서 그러셨겠죠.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한 게 부모가 있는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못하면서 사는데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은 더 많이 힘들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어른이 돼서 돈을 벌면은 기부를 좀 많이 해야겠다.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에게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배움을 할 수 있는 기부를 해야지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SGM에서 많은 점장님들이 먼저 그 아너소사이어티에 회원 가입을 하는 걸 보면서 저도 동기부여를 받아서 함께 동참하게 되었습니다. 코로나 때 그 아이들 보육원에 기부금이나 선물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줄어서 힘들다는 곳들이 연락이 오면 이제 가서 그 선물도 나눠주고 후원금도 지원을 하고 한 적이 있었었는데 직접 아이들을 봤어요. 그때 보고 아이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조금 더 많이 해야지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지방에서, 원래 고향이 부산이거든요. 부산에서 올라와서 혼자 성장하면서 많이 힘들 때가 있었었어요. 그럴 때마다 이제 생각을 했던 것이 누군가가 가파른 산을 올라갈 때 옆에서 손을 잡아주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지팡이 하나라도 있으면 그 산을 올라갈 때 좀 편안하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부와 나눔의 의미는 누군가한테 작은 힘이라도 되고 지팡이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어린 시절에 꿈꾸었던 많은 것들을 이루지 못하고 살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곳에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무언가를 배우거나 교육활동, 아이들이 그런 꿈과 희망을 꿀 수 있는 그런 곳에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.
기부는 본인 마음에서 정말로 우러나와야지 이게 행복해지는 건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얼마를 기부했다 이게 좋은 게 아니라 정말로 내 마음 속에서 우러나서 했을 때는 정말로 기분이 좋거든요. 그리고 돈이 많아서 부자가 아니라 정말 마음이 부자가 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스스로 느껴야지 <laughs> 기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막 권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<laughs> 그냥 보여주는 거죠. 제가 이렇게 기부한 모습을, 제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면은 아, 정말로 행복한 일이구나, 즐거운 일이구나 해서 이제 기부 활동을 또 주변에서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그 기부한 금액이 어디에 쓰여지는지 그것만 조금 투명하게 알 수 있어도 많은 사람들이 좀 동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작은 금액들이 모여서 큰 힘이 될 수 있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투명하게 어디에 쓰여지는지를 알게 되면 많이 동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 돈을 좀 벌어본 적이 있어요. 제가 당연히 노력해서 번 돈이지만 그렇게 돈을 벌었을 때 사람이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 마음이 참 많이 달라진다는 거를 이제 느끼게 됐어요. 제가 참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 되게 거만해지는 제 자신을 느끼면서 이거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사람인지라 <laughs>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수석 대표님 만나서 돈보다 더 중요한 것들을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히 돈은 너무 중요해요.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. 근데 내가 그 돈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먼저 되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지혜들을 대표님한테 배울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여기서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나누는지 그거를 실천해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기부 활동을 하시는 걸 보면서 저도 당연히 같이 동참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너의 사이즈를 찢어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. 여유가 있어서 이 기부를 하는 게 아니라 기부를 하고 난 다음에 감당해 가는 그 속에서 내가 성장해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군가가 기부를 하려고 이제 고민을 한다 그러면 네가 성장할 수 있는, 네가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무조건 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